지난 시간에 우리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통해 사도들과 복음은 우리가 복음 안에 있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습니다. 믿음이 성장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복음 안에 있어야 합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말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음 안에 세상에 있는 종교들과 신들을 넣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음 안에 동성애를 넣고 정치를 넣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음 안에 자신의 신념과 이념과 계획을 그리고 생각을 넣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음 안에 자기가 꿈꾸는 것들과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넣었습니다. 누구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복음을 넓힌 겁니다. 누구나 복음을 부담스럽게 여기지 않도록 복음을 넓힌 겁니다. 그러면 더 이상 교회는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썩어가는 것을 방지하는 소금도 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의 능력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복음 안에 거하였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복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복음 안에 있으면 복음으로 이제부터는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죄에서 구원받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죄를 심각하게 다루는 것처럼 죄에서 구원받는 것도 매우 심각하게 중요하게 다룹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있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죄에서 구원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만일 죄에서의 구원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영원히 죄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영원히 죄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때문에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 반드시 얻어야 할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를 믿고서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끝인가요?
가장 중요한 구원을 받았으니까 더 이상 할 것이 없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았으며 그 다음에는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노예가 되어 여러 성들을 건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의 왕은 태어나는 남자 아기도 죽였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간절히 원했던 것은 구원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애굽의 바로와 군대를 바다에서 멸하셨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이 간절히 원했던 구원을 받았습니다. 잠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 원했던 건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어떻게 해야겠다는 다음 계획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냥 구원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다음 계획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다음 계획은 이스라엘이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마침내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영원히 섬기겠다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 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영원히 섬기겠다고 약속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살겠다고 약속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장난스럽게 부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일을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하는 날, 이 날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살인하지 말라, 그리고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너의 이웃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탐내지 말라, 욕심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십계명과 반대로 생각하고 반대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구별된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로 세상 속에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 유대인들이 간음하다가 잡힌 한 여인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실상은 끌고 왔습니다. 성경은 간음하다 걸린 사람은 죽인다고 말씀합니다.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대로 하면 간음하다 그 현장에서 잡힌 여인은 그 자리에서 돌로 맞아 죽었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이 그 여인을 끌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비난할 수 있는 어떤 증거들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데리고 온 겁니다. 간음한 그 여인을 데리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쳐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유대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내버려 두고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찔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내버려 두고 떠난 겁니다. 잠시 예수님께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여인은 나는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 자리에서 반드시 죽는다고 여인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죽을 생각을 하며 두려워서 벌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인을 살려주셨습니다. 죽지 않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아마도 이 여인은 그 자리에서 울었을 겁니다. 내가 이제 살았구나 하는 그런 기쁨의 눈물을 줄줄 흘렸을 겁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여인은 간음, 간음이라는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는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살라는 겁니다. 그녀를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가진 생각과 신념과 계획이 예수님의 생각과 신념과 계획으로 바뀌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바뀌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사는 사람은 희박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이겠죠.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내 생각과 신념과 계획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생각과 신념과 계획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살아야 합니다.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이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만으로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이야기를 실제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에서 이 말씀을 합니다. 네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로 죄를 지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할까? 두 번째는 무거운 짐을 진 사람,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를 만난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까?
세 번째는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첫 번째, 죄를 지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이 두 번의 편지를 쓴 이유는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문제들이 있었다고 했지만 실상은 많은 죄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여러 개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지도자를 따라 성도들이 여러 개로 나눠졌어요. 나누어지고 서로 비방하고 합력하지 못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닌 세상의 지혜를 더 사랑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갔습니다. 교회 안에 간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상에게 드리는 음식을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찬식을 술을 마시는 파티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고 식사 시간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하나님께서 사도로 세우신 바울, 그의 직분, 사도의 직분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죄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누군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어떤 생각을 합니까? 누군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교회 안에서 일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지은 죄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문제는 죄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정말 많은 실수를 한다는 겁니다. 사람마다 죄에 대한 생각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틀립니다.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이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누군가의 죄를 비난하지만 저와 여러분도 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죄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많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일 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죄 지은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죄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세 가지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먼저 바울은 누군가의 죄를 지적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기 전에 먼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누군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어떤 사람은 죄를 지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에게 가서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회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법을 인용하면서 징계하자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누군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 이야기합니까? 바울은 우리에게 죄를 어떻게 해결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하는 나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닙니다. 죄를 지은 그 사람을 상대하는 나를, 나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그 사람을 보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좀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먼저 우리는 죄를 지은 누군가처럼 저와 여러분도 본래는 죄인이라는 겁니다. 죄를 지은 누군가처럼 저와 여러분도 본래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성경 저와 여러분은 본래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은 의인이 되었던 것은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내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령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허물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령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또 로마서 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신령한 사람, 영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겉모습은 예수를 믿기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신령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이것을 먼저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러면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우리는 온유한 심령으로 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도 전에는 죄를 지은 그 사람처럼 죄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미워하고 분노, 조롱하는 죄를 즐거워했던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셨고 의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 죄와 더불어 살지 않게 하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던 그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그들을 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시는지 알고 계십니까? 누군가의 죄를 다룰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자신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행동합니다. 마치 자신에게 누군가의 죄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을 불쌍하게 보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를 지은 사람을 불쌍하게 보지 않습니다. 대신 잔인하게 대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를 지은 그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를 지은 그 사람을 다시는 살지 못하게 합니다. 아예 눌러버립니다.
온유한 심령은 교만의 반대말입니다. 겸손하고 불쌍히 여기며 관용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또한 성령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또한 온유한 심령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온유한 심령으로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마음으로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하라는 겁니다. 그 죄들을 다루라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님께서 계십니다. 이렇게 성령님을 모신 사람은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있던 나를 불쌍히 여기셨던 것처럼 성령님을 내 마음에 모신 사람도 죄를 지은 그 사람을 불쌍하게 봅니다. 하나님이 아닌 죄를 선택하고 죄를 따라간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깁니다. 이렇게 온유한 심령을 가진 사람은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용서를 먼저 생각합니다. 한 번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하면 됩니까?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베드로는 용감하게 일곱 번만 용서하면 될까요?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은 일곱 번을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도 예수님은 용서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우리는 온유한 심령으로 대해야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보면 우리는 먼저 화가 납니다. 하지만 화는 눌, 눌러버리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 온유한 심령으로 그들을 대해야 합니다. 이것이 용서를 앞세우고 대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용서가 아닌 비난과 정죄를 앞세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모신 신령한 사람들은 용서를 앞세웁니다. 죄를 판단할 때도 용서를 앞세웁니다. 이렇게 용서를 앞세울 때 비로소 우리는 죄를 지은 그 사람을 다시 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도 죄를 짓는 유혹에 빠지지 않을까 주의하라고 말씀합니다. 누군가 죄를 지었다고 비판하고 정지, 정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죄를 대하는 나의 마음가짐, 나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나는 저 사람보다 의롭다고 여기는 교만에 빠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의롭다 여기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바리새인을 예로 들었습니다. 이 바리새인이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갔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불의, 토색, 간음을 하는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바리새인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신은 다른 사람들처럼 토색, 불의, 간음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세리와도 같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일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가 어떤가요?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 매우 엄격합니다. 하지만 자신에 대해서는 매우 관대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의 기도 속에는 온유한 심령이 없습니다. 자신을 의롭다고 하는 자랑은 있지만 다른 사람을 불쌍하게 보는 그 마음은 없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 구해야 할 것도 가르쳐 주셨는데 그중 하나가 우리 죄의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누군가 나에게 지은 죄를 생각합니다. 누군가 지은 죄를 심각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지은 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아버지께 우리가 지은 죄의 용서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 가운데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곁에는 늘 죄가 있습니다. 죄가 언제나 나를 따라옵니다. 때로는 죄가 내 마음속에 집을 짓기도 합니다. 우리는 죄 지은 사람을 보면서 나도 혹시 죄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보면서 나도 유혹에 빠져서 교만하고 자랑하고 욕심을 따라가지 않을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도 죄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잘 몰라서 죄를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실수로 죄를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은혜와 죄 가운데서 갈등을 하다가 죄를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욕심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다양한 이유로 죄를 짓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누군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과 은혜를 받은 사람의 마음으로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모신 사람으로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해야 합니다. 온유한 심령으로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을 보면서 나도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죄를 대하는 자세, 태도, 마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 마음가짐도 달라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대할 때, 죄를 다룰 때 정말 바울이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온유한 심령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그들을 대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그를 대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